안녕하세요. 오늘은 분위기 약간 좀 바꿔봤습니다. 왜냐면 이것은 총에 대한 것도 아니고 사냥에 대한 것도 아니고 부동산에 대한 것입니다. 제 구독자 한 분이 왜 요새는 부동산에 대해서 안 하냐고 좀 해주셨으면 해서 오늘 간단한 영상을 만들려고 합니다. 이쪽 지역에 계신 분들은 잘 알겠지만 육십육 Expressway는 벌써 공사는 다 끝났고 지금 운영되고 있고요. 또 알렉산드리아 리치먼 하이웨이 원에서는 버스 노선 공사는 진행되고 있습니다. 뭐 쉽게 말씀드리면 이쪽 지역은 예상했던 대로 상당히 빠른 속도로 개발이 되고 있고요. 또 잘 아시겠지만 요새 모기지 이자가 좀 비싸기 때문에 많은 분들이 집을 안 사고 렌트를 하다 보니까 렌트 가격은 많이 올라갔습니다. 실제 저희가 하고 있는 렌트 집들도 다 상승시켰고요. 하지만 저희는 한 십 퍼센트 낮게 하는 방법으로서 이때까지 모든 집들이 한 달도 vacancy가 없었습니다. 또 렌트비가 비싸면 많은 분들이 일 년 계약하고 나갔을 때 이 tenant가 바뀔 때마다 작은 일들이 있기 때문에 아무리 렌트가 빨리 나간다 하더라도 한 이 주 정도 비어 있어야 되죠. 이랬을 때 오히려 더 손해가 크기 때문에 가능하면은 렌트비를 약간 낮게 하고 같은 tenant가 최대한 오래 있고 또 만약에 할 수 없이 이사를 나간다 하더라도 새로운 tenant들이 금방 들어올 수 있는 조건을 만드는 것이 가장 현명합니다. 네, 아무리 이렇게 한다 하더라도 안 좋은 지역에 집을 사놓으면은 그 결과는 좋지 않죠. 해서 항상 가장 좋은 지역에 가장 저렴한 집을 사서 렌트를 하는 것이 가장 현명합니다. 네, 이렇기 때문에 제가 오늘 영상 만든 두 번째 이유를 말씀드리겠습니다. 실제 Falls Church 피민회에 저희 집에 살고 계신 tenant 이분들도 저희 집에서 일 년 살고 보니까 이 동네가 너무 좋고 여기에 살고 싶다고 저보고 좀 집을 알아봐 달라서 제가 에이전트를 지금 알아보고 있고요. 그래서 제가 알아보고 있는 도중에 너무나도 좋은 이 집 두 개를 찾았는데 이분들은 브이에이 loan, 미국 군대에서 주는 mortgage loan이죠. 이 mortgage loan은 돈을 빌리는 사람들한테는 워낙 좋은 조건인데 한 가지 단점이 파는 사람한테는 좀 문제가 돼요. 그 이유는 home inspection을 아주 강하게 하고 필요에 따라서 수리까지 요구할 수 있고 만약에 이 조건을 안 따라와줬을 때는 계약을 해약할 수 있는 조건이죠. 하기 때문에 이분들은 이 두 집을 너무나도 좋아하면서도 건들 수 없는 집이고요. 또 실제 이 두 집은 현재 땅값보다 싸게 나왔습니다. 사실 저가 돈이 있으면 좀 사고 싶은데 집을 다섯 채 다 현찰로 사는 바람에 <laughs> 돈이 없고요. 혹시 여러분들이 관심 있나 해서 이렇게 영상을 만들었습니다. 네, 첫 번째 집은 맥클랜에 있는 집인데 땅도 상당히 커요. 영 점 삼일 에이커죠. 그러면 앞으로 큰 집을 줘도 전혀 문제없는 땅이고 또 현재 이 집은 all 수리를 했기 때문에 집안은 상당히 깨끗해요. 하지만 파는 사람이 as is, 한마디로 home inspection을 안 받겠다는 뜻이죠. 이 조건을 내놨기 때문에 실제 들어가서 살 사람들은 mortgage loan을 받는데 좀 문제도 될 수 있고 또 마음이 약간 불안하기 때문에 as is는 안 살라고 합니다. 아무리 집이 좋고 깨끗하더라도 저희 개인적인 경험에서는 잘만 집을 보면 문제가 없었습니다. 또 실제 제가 에이전트하고도 얘기를 해봤는데 왜 이렇게 집이 좋고 깨끗한데 as is로 파냐 하고 물어봤더니 집 주인이 중국 분이신데 지금 중국으로 돌아간 상태고 집은 비어있다고 합니다. 해서 inspection 때문에 왔다 갔다 하고 뭐 수리를 해야 되고 할 수 있는 조건이 아니기 때문에 가격을 상당히 싸게 내놨고 복잡하지 않게 집을 팔라고 한다고 합니다. 해서 제가 또 물어봤죠. 이 파운데이션 문제가 있나 물어봤더니 이 집은 파운데이션은 전혀 문제가 없다고 하고 또 실제 저도 집을 봤지만 제가 봤을 때도 집은 상당히 좋았어요.
또 여기서 어떤 분들이 생각했을 때 그러면 왜 땅값보다 싸게 파는데 안 팔리냐 이렇게 생각하시는데, 실제 이 동네는 요새 큰 집들을 짓고 돈이 있는 분들이 이사 들어오는 지역이기 때문에, 네, 맥클레인 하면 버지니아에서 가장 부자 동네라고 하죠. 이런 분들은 벌써 집이 안 채 있으면 새 집을 지려고 하면 그 집을 다 부시고 철거해야 되고 하고 집을 지어야 되기 때문에 좀 더 오히려 복잡합니다. 오히려 빈터에 집을 짓는 것이 훨씬 편리하기 때문에 안 살라고 하는 거고요. 이렇지만 만약에 주택 임대업을 하겠다고 하면 상당히 좋은 조건이에요. 그냥 그대로 집을 사서 렌트로 내놔도 전혀 문제없이 빨리 나갈 지역이고요. 또 만약에 나는 home inspection을 안 해도 작은 문제들은 그냥 괜찮아 하고 생각한다면 실제 사고 이사 들어가도 전혀 문제 없는 집입니다. 이것은 제 얘기뿐만이 아니라 거기 listing agent도 move-in ready, 당장 이사 들어가 살아도 문제 없다는 상태라는 것을 명확하게 써놨죠. 자, 집을 보시죠. 네, 첫 번째 집은 맥클레인에 있는 집이죠. 버지니아에서 가장 부자들이 사는 동네고 학군도 가장 좋은 지역입니다. 지금 listing price는 팔십칠만 오천 불이고 방이 네 개고 화장실 세 개, 그리고 living square feet이 천이백십팔 square feet이죠. 이건 지상만 얘기하는 거고 지하는 포함이 안 돼 있는 겁니다. 집을 진 지는 천구백오십사 년이고 땅을 보면 상당히 큰 땅입니다. 이 집 설명을 보면은 올수리 된 집이고 또 바깥 벽도 다 brick으로 돼 있고 가장 인기 있는 동네 중 하나라고 하고, 이 내용을 쭉 보시면 아시겠지만 부엌이나 모든 것은 올수리하면서 상당히 잘 돼 있는 상태라고 합니다. 여기 학교를 봐도 맥클레인 High School, 롱펠로 Middle School, 켄트 가든. 실제 제 아들이 켄트 가든 초등학교와 롱펠로 중학교를 졸업하고 티제이 고등학교로 갔죠. 그리고 거기서 엠아이티로 갔습니다. 네, 지금 나온 지는 삼십오 일 됐고요. 이 집을 본 사람들이 한 육천삼백이십칠 명이고 관심 있는 사람들이 백구십 명이죠. 지금 집이 비어있는 상태이기 때문에 당장 들어올 수 있다고 하는 거고, move-in ready, 이사를 들어와서 어떤 수리 안 하고도 사는데 전혀 문제가 없다는 거죠. 하지만 한 가지 단점 바로 sold as is, 바로 home inspection을 안 받겠다는 얘기입니다. 자, 집을 보죠. 이렇게 보시면 아시겠지만 마당이 상당히 넓고 flat하기 때문에 집을 더 짓고 집 관리하는 데 상당히 좋고요. 또 보면 바닥은 다 hard floor이고 창문도 보면 다 새로 큰 거 집어넣기 때문에 집안이 상당히 밝고, 뭐 아시는 분 아시겠지만 이런 창문을 넣는 비용이 상당히 많이 듭니다. 이쪽도 보면 창문을 크게 다 집어넣기 때문에 집안은 상당히 밝고요. 바닥은 다 hard floor이고 이 부엌도 보면 다 업그레이드 되어 있는 상태입니다. 이 카운터도 다 granite이죠. 방들도 사이즈가 상당히 좋아요. 지하도 walkout이기 때문에 밝고 지하같이 느끼는 것보다 일 층처럼 느껴지죠.
또 실제 집에 문제가 안 되기 위해서 이 큰 나무도 다 잘라 없앴죠. 이 나무 제거하는 것도 허락을 받아야 되고 비용도 많이 듭니다. 자, 그러면 이쪽 지역의 땅값만 얼마 되냐면 볼까요? 지금 하나 나와 있는 것은 영 점 이육오 에이커죠. 그러면은 영 점 삼 에이커보다 작고 지금 가격이 백삼십오만 불로 나와 있습니다. 이렇게 집이 없는 땅만 살려도 이렇게 가격이 비싸고요. 지금 나온 지 육십오 일 됐고 이 땅을 본 사람들이 팔백이십팔 명이고 관심 있는 사람이 열두 명이죠. 하지만 제가 보기에는 이 가격은 너무 비쌉니다. 실제 이쪽 지역에서 한 구십만 불에서 백만 불 사이가 맞고요. 또 하나 나와 있는 것은 바로 이 집인데 여기는 지금 집이 한 채 있죠. 근데 이 집은 상태가 관리가 안 됐기 때문에 이 집을 판다는 개념이 아니고 이 집은 그냥 부셔버리고 새로 집을 지어야 된다는 거죠. 하지만 땅 사이즈가 상당히 좋죠. 영 점 오공구 에이커입니다. 하고 구십만 불이라고 보시면 되고요. 지금 나온 지가 구십구 일 됐고 천오백십삼 명이 받고 관심 있는 사람이 스물여덟 명이라는 거죠. 예, 학군도 거의 다 비슷하고요. 네, 그래서 제가 아까 말씀한 것처럼 제일 좋은 지역에 당장 들어와서 편하게 살 수 있는 집을 좀 저렴하게 산다고 하면은 이 집 상당히 좋은 조건이고요. 또 만약에 렌트가 상당히 잘 나가고 주택 임대업을 해보겠다 해도 상당히 좋은 집입니다. 네, 두 번째 집은 좀 재밌는 케이스인데 최근에 어떤 이유라고 말하진 않지만 이 집에 두 형제가 주인이 됐다고 합니다. 여동생이 집을 올수리하고 살고 있는 상태입니다. 지금 법적으로 다 한 달 안에 집을 비라고 벌써 오더가 들어간 상태입니다. 하지만 이분이 최대한 협조를 안 하기 위해서 누가 집을 구경하러 오는 것을 절대 반대하고 있고 또 미국 법에서는 어떤 집이든 살고 있는 상태에서는 그 사람 허락 없이는 집을 볼 수가 없죠. 이렇기 때문에 이것도 as is 나왔습니다. 네, 이 집은 Falls Church의 피밀히요. 제가 실제 임대하고 있는 집 중 하나죠. 아까 저보고 집 좀 알아봐달라는 바로 그 동네입니다. 위치는 상당히 좋고요. 이 집도 빨리 처치하기 위해서 땅값보다 싸게 나온 상태죠. 이런 이유 때문에 좀 아쉽게 이 집은 집 안 사진 없고 바깥 사진만 있지만 위치 상당히 좋고 끝에 cul-de-sac이 있기 때문에 상당히 살기 좋은 위치에 있습니다. 보세요. 이 집은 지금 가격이 육십구만 구천 불에 나와 있고요. 집은 천구백육십 년도에 졌고 땅 사이즈는 quarter acre, 영 점 이오 에이커라 보면 되고요. 가장 좋은 지역에 상당히 좋은 기회라고 나와 있고요. 땅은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영 점 이 에이커로 보면 되고, 그리고 이 주변에 저희도 거기 집이 하나 있지만은 상당히 큰 새로운 집들이 많이 지금 지어지고 있고, 그 뜻은 이 지역의 집값이 계속 올라간다는 뜻이죠. 그리고 지하철이나 쇼핑이나 장 보는 것도 다 걸어서 갈 수 있습니다. 실제 저도 이쪽 지역을 잘 알기 때문에 상당히 좋은 지역인 것을 알고 있습니다. 하지만 아까 제가 말씀한 것처럼 집 안은 볼 수 없고 또 집을 살려면 볼 수 없기 때문에 as is, home inspection 할 수 없다는 거죠. 해서 보고 싶으면 집 바깥만 볼 수 있지만 이 집 마당도 들어가 볼 수 없다는 거죠. 지금 살고 있는 분이 허락을 하지 않습니다.
지금 나온 지 이틀 됐고 본 사람이 팔백삼십오 명이고 관심 있는 사람이 스물한 명이라는 거죠. 이쪽 지역도 보면 학구는 Westgate Elementary School, Kimball Middle School, 그 다음에 Marshall High School. 지금 실제 한국 분들 봤을 때 보면 요건 학구는 좀 떨어지지 않나 보는데 보통 미국 사람들이 봤을 때는 상당히 좋은 수준입니다. 왜냐하면 너무나 센 데로 가면 미국에서는 오히려 대학 가기가 힘들기 때문에 약간 B급 학교급을 찾는 분들이 상당히 많고요. 실제 이쪽 지역은 저희가 집을 렌트하겠다 내놓으면은 하루 이틀 안에 나가는 지역입니다. 또 노던 버지니아 가장 인기 있는 타이슨 코너에서 몇 마일도 안 되죠. 자, 아까 저와 마찬가지처럼 집안을 볼 수 없고 마당을 본다고 하면은 이것이 정면이고요. 이 창문을 보면 이것을 우리가 bay window라고 하는데 옛날에는 이 bay window가 없었죠. 이 집에 bay window가 들어가 있다는 것은 집안은 다 all through가 된 상태고요. 또 아까 제가 잠깐 깜빡했는데 보면은 방이 다섯 개고 화장실 두 개고 일 층만 천이백육십오 square feet이라는 것은 보통 이쪽 지역에 지어진 집들은 방이 두 개나 세 개밖에 없었죠. 방이 다섯 개라는 것은 all through가 다 들어간 상태입니다. 또 실제 제가 sellers agent랑 통화해봐서 이 내용은 다 들었고요. 또 그분이 저한테 말했을 때도 이 집은 안에 수리가 상당히 잘 돼 있고 뒷마당에 deck이 있는데 deck이 약간 손볼 일이 있지만 뭐 큰 문제는 아니고 그거 외에는 상태는 상당히 좋다고 합니다. 쉽게 말하면 렌트 놓는데 전혀 문제 없고요. 또 들어가 사는데도 전혀 문제가 없을 집입니다. 이 보면 이 driveway도 상당히 예쁘게 지금 벽돌로 다 깔은 상태고요. 마당도 잘 관리가 되어 있고, 자, 이쪽 지역의 땅값이 얼마인가 한번 볼까요? 실제 현재 이 피미티어 안에서는 워낙 주택들이 개발된 지역이기 때문에 지금 빈터는 없죠. 이 빈터가 가까이 있는 거 보면 바로 요건데 여기 보면은 이제 같은 Falls Church고 구십오만 불에 나와 있고 lot size도 똑같습니다. 영 점 이오 에이커라 보면 되고요. 나온 지 팔 일 됐고 본 사람이 이백이십 명이고 한 명이 관심 있다는 거죠.
네, 이 두 집은 임대업을 하나 아니면 들어가서 하나 전혀 문제 없는 데고 이 버지니아상 A급이고 부자들이 사는 동네입니다. 또 당연히 집값도 제일 잘 올라가는 지역이죠. 혹시 관심 있으면 저한테 이메일 보내주시고요. 제가 해드릴 수 있는 것은 저희 집을 사는 것처럼 최대한 다 해드릴 수 있고요. 또 최대한 혜택을 드리겠습니다. 여러분, 정말 오랜만에 버지니아 부동산 영상이었습니다. See you later.